네, 이번 시간에는 일러스트에서 그라데이션을 이용한 간단한 꽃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긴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gradient tool을 더블 클릭해서 gradient tool 속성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칼라에서 CMYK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원하는 색상을 선택해 주도록 하고요. 네, 그 다음에 Rotate tool 선택해 주시고요. 센터가 가운데 잡혀 있는데요. 센터를 아래 부분 선택해 주시고요. Alt 키 누른 다음에 캔버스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Rotate 대화 상자 나타나게 되는데요. 얘를 35도 preview로 미리 보기 한번 해줄까요? 그 다음에 카피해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컨트롤 D로 반복 실행시켜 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 다시 Alt Shift 키 눌러서 이런 식으로 원을 하나 그려주시게 되는데, gradient tool에서 linear가 아니라 radial 체크해 줄까요? 네, radial 체크해 주도록 하시고요. 네, 색상을 좀 바꿔볼까요? 색상을 이런 식으로 바꿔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pen tool로 줄기 부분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줄기 그려주시는데 면은 없애주도록 할게요. 면 없애주시고요. 그리고 brush tool 사용하게 해주도록 하는데요. brush tool로 줄기 그려주시고 컨트롤 X 잘라서 컨트롤 A 전체 선택해 준 다음에 컨트롤 B로 안쪽으로 넣어주도록 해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잎사귀 하나 그려줄까요? 잎사귀 원 하나 그려주도록 할게요. 정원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면 색상은 녹색으로 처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Alt키 눌러서 복사하면서 약간의 교집합을 만들어 주시고요. 이 교집합을 Pathfinder로 나눠 주시고요. 필요 없는 부분 Direct Selection Tool을 이용해서 버려주도록 할게요. 네, 얘를 갖다가 Rotate tool로 살짝 돌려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조금 더 돌려줄까요? 돌려주시고 대략 크기 맞춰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하나 더 카피 더 해주도록 할게요. 하나 더 카피해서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Reflect tool로 돌려주도록 할게요. 네, Reflect tool로 더블 클릭, 네, 90도 vertical로 카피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카피된 것들을 양쪽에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맞춰주도록 할게요. 네, 크기 조금씩 너무 똑같으니까 재미없죠. 다르게도 조절해 주시고요. 그리고 사이사이에다가 끼워 넣는 것도 괜찮겠죠. 네, 이동 툴로 밑으로 살짝 내려보도록 할게요. 네, 간단하면서도 손쉽게 꽃을 그려봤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